안녕하세요. 파노라마입니다. 오늘의 사연 함께 보시죠. 이어서 첫 번째 후기가 있습니다. 그냥 너무 답답한 마음에 글 쓰게 된 건데 많은 분들의 위로 정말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글 쓰고 나서 십이 년의 세월을 돌이켜봤습니다. 결혼하고 아이 낳고 삼 개월 빼고 죽어라 일하고 아끼고 해서 간신히 전세로 돌리고 집 좀 사볼까 하고 돈 모으면 돈 뺏어가는 시어머니. 돈 없다고 하면 무슨 년 무슨 년이라고 함부로 말했던 시어머니. 옆에서 그저 아무 말 없이 방관했던 남편. 내가 울면 같이 울던 내 딸. 친정엄마가 아이 봐주고 있으면 그냥 쳐들어와서 사돈한테 아무 말이나 막 하고 집에서 부리는 사람처럼 대했던 시어머니. 집에 제사나 명절에 손 하나 까딱 안 하면서 이건 어쩌네 저건 어쩌네 하면서 무식한 친정에서 보고 배운 게 없어서 저 모양이라고 했던 시어머니. 내가 돈 모아서 장만한 전셋집에 자기 집인 것 마냥 퇴근하면 와 있는 시어머니. 그리고선 집에 일찍 안 들어온다고 살림을 하는 거냐 마는 거냐 하는 시어머니. 좋았던 기억은 단 한 번도 없었던 시어머니. 내가 어머니 때문에 힘들어하며 울 때도 참으라고만 했던 남편. 정말 이대로는 살고 싶지 않다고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냐고 내 자식한테까지 저렇게 함부로 하는 시어머니와 안 보고 살고 싶었던 나에게 엄마가 본인 어릴 때 고생을 많이 해서 저러는 거라고, 엄마가 저렇게 하는 거 당신이 힘든 거 아는데 나이 들면 나아질 거라고 무조건 이해하라고만 했던 남편. 병신같이 그 남편 말을 믿었던 나. 말은 안 해도 내 딸이 저렇게 시집살이 하는 거 눈으로 보고 속으로 울었을 우리 부모님. 지금이라도 자식 노릇하고 싶지만 너무 늦어버린 현실에 가슴 무너지고, 저런 시어머니 그래도 시어머니라고 십이 년을 모시고 살았고 무조건 참으라고만 했던 남편을 병신처럼 이해했던 나. 십이 년의 세월 남은 것이라고는 그저 후회와 초라해져 버린 나. 많은 분들 제 딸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이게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한테 하는 것처럼 제 딸한테도 저렇게 하셨고 이런 가정에서 살게 하는 것 또한 부모로서 할 짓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제가 겪은 아픔을 제 딸한테 되물림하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나중에 저의 이런 모습을 보고 엄마 왜 바보처럼 참고 살아 이러면서 속상해하는 딸의 모습 보고 싶지 않습니다. 제 딸한테 떳떳한 엄마가 되고 싶고 제 딸 더 이상 주눅들게 살게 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저는 십이 년의 세월을 버렸지만 제 딸은 그리 살게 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아직 어릴 때 이혼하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딸이 나중에 철이 들어서 자기 아빠를 미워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나마 아빠에 대한 좋은 기억이 있을 때 그 사람과 헤어지는 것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딸은 엄마의 삶을 그대로 산다는 말이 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이혼한 것이 딸에게 흠이 될 수도 있지만 그런 가정이 있다는 것 또한 큰 흠이 될 것만 같습니다.
그리고 딸이 저처럼 저런 남자를 만나고 시어머니를 만나게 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남편은 끝까지 저를 잡겠다고 합니다. 그동안 나와 딸을 방관한 채로 살았던 사람이 이제 와서 왜 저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소송이라도 할 생각입니다. 변호사님은 아까 낮에 언니와 함께 만나봤습니다. 여러 가지 정황상 이혼은 할 수 있지만 증거 수집 필수라고 하십니다. 언니 또한 제 결정이 맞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마당에 또 시어머니는 저한테 전화해서 쌍욕을 해댔지만 저는 그저 아무 말도 안 하고 녹음만 했습니다. 더 이상 사람 같지 않은 사람한테 화내고 싶지도 않고 말 섞는 것도 싫습니다. 저한테 아까 쌍욕하면서 그럽니다. 와서 무릎 꿇고 빌라고요. 그저 웃기만 했습니다. 아직까지도 저렇게 당당한 시어머니, 이젠 더 이상 용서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불쌍하게 돌아가신 내 부모님에게 함부로 말하고 나와 내 딸에게 함부로 했던 남편의 어머니. 이제 본인이 얼마나 제대로 살지 않았는지, 그동안 자신이 했던 말들이 얼마나 큰 상처가 됐는지 알게 해주려 합니다. 육체적인 것만 사람을 해치는 게 아닙니다. 정신적인 것은 육체적인 것보다 더 큰 고통이 따른다는 거 어머니는 모르겠죠. 하지만 이제 알게 해주려고 합니다. 저는 십이 년 동안 바보의 모습에서 탈피하려고 합니다. 여자는 약할지 몰라도 엄마는 강하다는 말 마음속에 각인시키려고 합니다. 제 딸을 위해서라도 강한 사람이 되려고 합니다. 이 글을 읽고 용기를 주시고 위로해주신 분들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처럼 사시는 분들 많진 않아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도 꼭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자식 때문에 참고 사는 게 아니라 자식을 위해서 당당한 엄마가 되셨으면 합니다. 이어서 마지막 후기가 있습니다. 벌써 그 일이 있은 지 어림잡아 한 달이 다 되어가는 것 같네요. 처음에는 절대 이혼해줄 수 없다는 남편과 이제 다음 주면 정말 이혼 도장을 찍게 되었습니다. 처음 한 일주일은 절대 이혼 못 해주니 소송을 걸라고 하기에 알았다고 했습니다. 그렇게라도 해서 당신과 당신 집안과 인연 끊을 수 있다면 그게 백 년이 걸리더라도 하겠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이야기를 듣고 시어머니, 이제는 시어머니도 아니죠. 그 사람의 어머니가 저에게 전화를 하셨더군요. 안 살 거면 부모님께 받은 유산과 딸아이 놓고 너 혼자 나가라고. 역시 절대 기대를 저버리지 않으시는 분이더군요. 그 말과 더불어 갖은 쌍욕을 하시기에 그냥 녹음하고 저는 듣기만 했습니다. 몇 차례 전화오고 전 녹음하고. 제가 지금은 저희 언니 집에 딸아이와 있습니다. 저희 언니 집까지 찾아와서 동네에서 소리소리 지르고 경찰 부르고 계속 무한반복을 며칠 동안 했습니다. 그러고 난 후 그 남자에게 전화를 해서 만나자고 했습니다. 보자마자 이제 생각이 바뀐 거냐는 그 인간 앞에 그 사람 어머니가 저에게 함부로 말했던 것을 녹음한 핸드폰을 들이밀며 들려주었습니다. 어떻게 하겠느냐고 하면서요.
물론 이 사람뿐 아니라 이 사람의 어머니에게도 위자료 청구한다는 말도 잊지 않았습니다. 변호사님도 시댁에서의 부당대우가 입증만 되면 충분히 청구할 수 있다 하더군요. 그리고 아이도 최대한 제가 데리고 올 수 있게 힘쓸 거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저희 언니도 제 뒤에는 언니가 있으니 절대 마음 약해지지 말라고. 여기서 약해지면 안 된다고. 녹음된 것을 다 들려준 후 아이 또한 제가 데리고 올 거라고. 당신과 당신 어머니한테 내 딸을 맡겼다가는 내 딸 제명에 못 살 것 같다고. 당신이 아이 아빠라면 아이를 생각해서라도 양보해줬으면 좋겠다고. 그리고 당신 엄마 우리 언니 집까지 쫓아와서 난동 부리고 한 거 일부러 경찰에 신고한 거라고. 그런 것도 다 증거자료 될 수 있다고. 우리 사이에 아이가 없다면 막장까지 갈 생각이지만 마지막으로 당신이 아이 아빠라면 나와 내 딸 그냥 편히 놔줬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나중에 내 딸이 아버지란 사람 원망하지 않게끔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한참을 생각하더니 며칠 더 여유를 줬으면 좋겠다고 하더군요. 당신한테는 며칠이지만 나에게는 그 며칠이 정말 지옥 불구덩이에서 내 살을 태우는 것과 같은 거니 되도록 빨리 결정을 해줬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연락이 없어서 정말 소송으로 갈 생각이구나. 정말 이거밖에는 답이 없나 보구나란 생각이 허무해질 무렵 사 일 전에 연락이 왔습니다. 서류 보내겠다고요. 작성해서 보낼 테니 나머지 작성하고 다음 주 월요일에 법원 앞에서 만나자고 하더군요. 그러곤 그냥 끊더군요. 등기로 서류 받아들고 한참을 쳐다만 봤습니다. 이혼을 망설인 건 아니었지만 막상 서류를 보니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아서 그저 우두커니 있다가 오늘 서류 빈칸을 채웠습니다. 빈칸을 채우면서 왜 이리 눈물이 나는 건지 이혼하는 게 두렵고 후회할까봐 눈물이 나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저 그동안의 결혼 생활이 눈앞으로 스쳐 지나가고 돌아가신 부모님 얼굴이 자꾸 생각나고 그동안 힘들었던 결혼 생활이 이 종이 한 장으로 끝나는구나 라는 생각도 들고 그냥 왠지 모르게 서러운 마음이 들어서 눈물이 나는 것 같았습니다. 혹여나 딸아이가 듣진 않을까란 생각에 조용히 소리 없이 한참을 운 것 같네요. 지난번 두 번째 글의 댓글을 보니 저희 딸아이 입장인 분들이 많더군요. 만약 내가 한 번 더 참았다면 내 딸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겠구나란 생각에 또 한 번 마음이 아프더군요. 나 하나 그리 살았으면 됐지. 내가 내 딸에게 나와 같은 아픔, 아니 어찌 보면 더한 아픔을 줄 수도 있었구나란 생각이 들더군요. 그래서 더욱더 이혼이 간절해졌었나 봅니다. 이제 다음 주 월요일이면 법원에 서류 제출하고 숙려기간이 있겠지만 이것도 법원에서 지정해준 곳에 가서 부부상담 치료를 받거나 하면 단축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서류 제출하고 얼마간의 시간이 더 걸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마음 한구석은 왠지 모르게 후련한 마음이 드네요. 후련하다는 제 생각이 잘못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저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해주셔서 저에게 많은 위로와 도움과 용기가 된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한번 글을 쓰는 겁니다. 저와 제 딸 걱정해주셨던 분들 정말 잊지 않을 생각입니다. 이제 모든 게 끝나고 저와 제 딸 멋지게 새 인생 살아볼까 합니다. 저도 저지만 이제 제 딸 정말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저에게 도움 주셨던 많은 분들 정말 마음속 깊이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파노라마였습니다.